아우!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을 누르신 다음에 댓글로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동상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인기마스. 오늘은 저희 집 앞에서 드라마를 촬영을 한대요. 그러면 제가 빠질 수 없죠. 요즘 유튜버는 뭐다? 공인이지 반연예인이란 말입니다. 그러면 나도 좀 반연예인. 그래서 드라마 촬영이 끝나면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좀 사인 좀 받아보고 오겠습니다. 좋았어. 인기마스. 지금 촬영 기다리고 있는데요. 놀이터에 초등학생 있는데 혹시 저를 아나 한번 그들만의 대화로 한번 소통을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야, 혹시 가족후? 보이루? 보이루! <laughs> 좋았어. 혹시 너 나 아니? 연예인이나 보러 갑시다. 야, 이거 사람 모인 거 장난 아닌데? 어머니, 저도 저분들과 같이 준 연예인 아닙니까? 촬영 방해하는 초딩들 겁나 위해서 소리 지르거든요? 지금의 나는 미끄럼틀에 이렇게 붙어있지만 다음에 저도 저렇게 고품격스럽게 방송을 할 수 있겠죠. 기대가 됩니다.
안쪽으로 들어가주세요. 촬영하시면 안 되고.
아, 네.
네네.
이게 지금 촬영이 안 된대요. 그래서
네, 그거 고소당한대요.
고소당한다고?
어딘가에 올리면 고소당한대요.
아, 유튜브 각 실패. 저번에 만난 그 초등학생들 만났거든요? 안녕. 얘들아, 하나 둘 셋 하면 잉붕 해줘. <laughs> 오케이. 하나 둘 셋.
보이루.
친구들 만났거든요. 내가 연예인이, 내가 또 연예인이지. 잉붕이다, 잉붕.
이거 올릴 거예요?
올릴 건데 영상 내용은 올리면 안 돼서 겉에만 찍는 걸로.
네.
야, 사진 찍어도 돼. 나 찍어줄게. 카메라 찍어봐.
사진 찍어야지.
예, 하나 둘 셋 하면 잉붕 해줄래? 잉붕? 네. 하나 둘 셋.